의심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시험코자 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1809년 아브라함이 137세, 이삭이 37세, 이스마엘이 51세, 아브라함이 137세, 이삭 시험을 받게 됐다. 아브라함, 이삭 외 두 명이 따라갔는데 이스마엘 51세하고 집사 엘리에셀 다메섹 사람 100세 이렇게 두 사람이 따라갔다. 브엘세바의 집을 떠나서 3일길 걸리는 모리아산으로 갔다. 이삭을 번제로 올려드리게 출발했고 사단의 거짓말에 속지 않는 아브라함과 이삭을 떠난 사단이 브엘세바에 있는 사라에게 접근해서 사단의 거짓말 속임수에 넘어간 사라가 거주지 브엘세바를 떠나서 이삭의 생사 소식을 알고자 살았는지 죽었는지 죽었다고 자꾸 사단이 얘기를 하니까 아브라함의 일꾼 천막이 있는 헤브론까지 올라왔다. 그래서 거기까지 찾아갔다. 예루살렘의 선지자 셈의 집까지 사람들을 보냈으나 이삭의 소식을 전혀 듣지 못하고 사단의 거짓말에 속은 사라는 사단의 회개로 이삭이 아직 살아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너무 기쁜 나머지 헤브론에서 사라가 사망했다. 127세로 사망했어요. 이삭이 번제 예배를 마치고 브엘세바로 귀가했는데 아브라함과 이삭은 사라를 찾아서 헤브론까지 또 다시 올라가서 이미 5 내지 6일 전에 이미 사망한 사라를, 고인이 된 사라를 보고서 통곡을 했다. 사라의 매장에서 헤브론에서 급히 막벨라 구입을 매입을 했다. 이때 아브라함이 브엘세바뿐만 아니라 헤브론 지역까지 천막을 칠 정도로 큰 사업을 하는 실력자였다. 자, 아브라함 137세, 이삭 30세, 헤브론 막벨라 구입을 매입해서 사라 127세 사망 매장했다. 집은 브엘세바. 자, 이렇게 하고, 자, 그 이후에 이삭이 37세, 40세까지 예루살렘의 셈의 집으로 선지자 교육 입소를 했다. 1809년 아브라함 137세, 이삭 30세, 3년 동안 예루살렘의 셈의 집으로 들어가서 교육을 받기 시작했다. 이때 2년 후에 롯이 사망하고 아브라함 139세, 롯이 39세. 자, 리브가 10살, 리브가 10살, 10살의 유모 드보라, 25살 추정, 나홀의 큰 아들 우즈의 딸 드보라가 리브가를 따라왔다. 리브가 혼인할 때 10살이었는데 리브가 유모가 드보라, 드보라가 25살이 리브가를 따라왔다. 창세기 24장의 59절에 나오는 거예요. 굿뉴스 바이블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기 하인으로 이렇게 취급을 했고 NIV에는 그냥 유모로 기록을 했고 정확하게는 사촌 언니예요. 사촌. 리브가의 사촌 언니 유모 드보라가 맞는 거예요.
자, 하란의 아브라함의 둘째 형 나홀이 제 172세로 사망했다는 부고 소식을 듣고 하란 밧단아람에 살고 있는 둘째 형 172세 사망한 얘 막내 아들 브두엘의 딸 리브가 10살 처녀의 소식을 또 들려왔다. 혼기를 놓친 이삭 40세를 위해서 혼기찬 조카딸 리브가를 이삭의 혼처로 생각하고 청혼 예물을 준비해서 아브라함 140세, 아브라함 이삭 40세 준비해서 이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자, 선지자 교육을 계속 받고 아브라함 140세로 거주지 브엘세바로 귀가했다. 이런 것들 때문에 귀가해서 보니까 그랄왕 193세 아비멜렉이 사망했다고 부고 소식을 듣고 그랄 땅으로 가서 그 아들을 사람들이 그랄 왕으로 세우고 아비멜렉이라고 불러줬다. 그래서 아비멜렉 이제 거기에 장례식에 갔다 왔고 나홀이 사망했다 부고 소식을 듣고서 9년 전 출생 소식에 리브가의 성장 소식을 같이 들은 아브라함이 140세에 브엘세바 집에서 이렇게 하란의 이제 집사 엘리에셀 100세 정도 되는데 하란의 집사를 보내서 청혼차 보냈다. 그래서 10명의 종하고 또 10마리의 낙타에 짐을 잔뜩 싣고서 아브라함 부고 소식 플러스 이삭에 대한 청혼, 혼인차 방문을 했다. 이삭의 혼인 상대로 라반의 누이 동생 리브가 10살 처녀를 픽했다. 그래서 리브가를 데려와서 혼인했다. 엘리에셀 집사 110살, 10명의 종, 10마리의 낙타, 많은 혼례용 예물을 싣고 갔다. 자, 이때 리브가 유모 드보라가 25살, 나홀의 큰아들 우즈의 딸이 따라왔다. 창세기 24장 59절. 굿뉴스에는 her old family servant라고 돼 있고 NIV에는 her nurse라고 돼 있어요. 정확하게 우리말로는 사촌 언니 유모 드보라, 리브가의 사촌 언니 유모 드보라가 맞는 얘기예요. 그 후에 111년쯤 지나서 1697년에 유모 드보라가 136세이고 리브가의 친사촌 언니 이삭이 보낸 이삭이 151세인데 이삭이 보낸 젊은 종 2명이 하란에 도착했다. 야곱이 91세, 야곱 및 그 가족들을 가나안 이삭의 집으로 데려가려 했던 하란의 야곱의 집에 도착을 했다. 그 리브가가 보내서 드보라 유모가 야곱을 데려 하란을 온 거예요.
자, 리브가 출생 시부터 리브가를 키워준 드보라 유모가 91세, 야곱 91세 밧단아람 거주 14년 차에 계약이 끝날 때쯤 리브가의 어머니 121세가 드보라 유모를 이삭의 젊은 종 2명을 더 붙여가지고 함께 밧단아람으로 보냈으나 라반이 136세 라반의 관계로 야곱이 유급 보수 재계약 연장하면서 2명의 젊은 종은 이삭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고 나이 많은 드보라 137세는 드보라의 고향 땅, 거기가 고향 땅이죠. 야곱의 집에 남아서 조카 라반의 일을 하는 야곱의 어린 아들들 12명 요셉이들을 키웠다. 세겜에서 디나의 강간 사건 이후로 야반 도주하는 야곱의 가족을 따라서 베델에서 6개월 체류하다가 드보라가 145세일 때 유모가 사망했다. 야곱이 직접 매장하고 야곱의 친척 오촌 할머니쯤 되어 리브가 사촌 언니, 어머니 리브가가 130세로 사망했다. 라반이 145세로 사망했다. 이렇게. 자, 이삭이 140세, 리브가 10세 혼인은 첫 만난 장소는 가데스하고 베렛 사이에 우물 브엘라해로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데서 이삭이 리브가를 처음 만났다. 그래서 이렇게 야살의 책 하갈이 그 우물의 장소를 브엘라해로이라고 부르니 그것은 가데스와 베레드 광야 사이에 있더라. 이 하갈이 19살 때 잠시 도망쳤을 때 그때 우물을 발견한 곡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삭의 혼인까지 했어요. 아브람부터 이삭의 혼인까지.